이번에 아주 어렵게 공수해온 놈입니다.
망고.
네, 그렇습니다. 러시아에서 비밀리에 추진하고 있는 신약 사업 아이템입니다. 침침해진 눈과 혈행 개선을 동시에 케어해주는 좋은 녀석이죠. 눈 건강, 항산화, 정상적인 면역 기능 등 칠 종 기능성 멀티비타민제.
눈에 뭐가 좋다는 거지?
이 제품은 전용 농장에서 재배한 농도 사십 퍼센트의 루테인을 사용했습니다.
루테인? 그게 뭐야?
눈 망막의 중심 시력을 담당하고 있는 황반의 구성물질로서 강한 빛이나 여러 유해 요인들로부터 눈을 보호하는
이 선생!